이사야서 제36장. 이제 히스기야 왕의 제14년에 아시리아 왕 산헤립이 올라와 유다의 방벽을 세운 모든 도시를 쳐서 점령하니라. 아시리아 왕이 랍사게를 큰 군대와 함께 라기스에서 예루살렘으로 히스기야 왕에게 보내니 그가 세탁공의 밭에 큰 길에 있는 위 연못의 수로 곁에 서니라. 그때에 힐기야의 아들로서 집을 감독하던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인 기록관 요아가 그에게 나아가니라. 랍사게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제 히스기야에게 말하라. 위대한 왕 곧 아시리아 왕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신뢰하는 이것이 과연 무슨 확신이냐? 내가 말하노라. 네가 이르기를, 내게 싸움에 쓸 계략과 힘이 있다 하나 그것들은 헛된 말이라. 네가 이제 누구를 신뢰하기에 나를 배반하느냐? 보라, 네가 이 부러진 갈대 지팡이 이집트를 신뢰하는도다. 사람이 그 지팡이를 의지하면 그것이 그의 손으로 들어가 손을 찌르리라. 이집트 왕 파라오는 그를 신뢰하는 모든 자에게 그와 같으니라. 그러나 너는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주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노라 하지만 그는 히스기야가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고 유다와 예루살렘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이 제단 앞에서 경배하라 하던 그 신이 아니냐 하시나니, 그러므로 원하건대 이제 내 주인 아시리아 왕에게 보증금을 내라. 만일 네가 내 편에서 말 2,000마리의 말탈자를 태울 수 있거든 내가 그 말들을 네게 주리라. 그러할진대 네가 어찌 내 주인의 신하들 중에 가장 작은 대장의 얼굴을 물리치며 이집트를 신뢰하여 병거와 기병들을 얻고자 하느냐. 내가 주의 뜻도 없이 이제 이 땅을 쳐서 멸하러 올라왔겠느냐. 주가 내게 말하기를 올라가서 이 땅을 치고 멸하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그때에 엘리야김과 셉나와 요아가 랍사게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말을 알아듣사오니 원하건대 시리아 말로 당신의 종들에게 말씀하시고 성벽 위에 있는 백성의 귀에 대고 유대인들의 말로 우리에게 말씀하지 마옵소서 하니라. 그러나 랍사게가 이르되, 내 주인께서 내 주인과 내게만 이 말들을 하라고 나를 보내셨느냐? 그분께서 나를 성벽에 앉은 사람들에게도 보내사 그들이 너희와 함께 자기들의 대변을 먹게 하고 자기들의 소변을 마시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하고, 그때 랍사게가 서서 유대인들의 말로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너희는 위대한 왕 곧 아시리아 왕의 말씀들을 들으라. 왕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히스기야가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그가 능히 너희를 건져내지 못하리라. 또한 히스기야가 이르되, 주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지실 터인즉 이 도시가 아시리아 왕의 손에 넘어가지 아니하리라 하면서 너희로 하여금 주를 신뢰하게 하지 못하도록 하라. 히스기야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말라. 아시리아 왕이 이같이 말하노라. 예물을 가지고 나와 협정을 맺고 내게로 나아오라. 그리하고 너희는 각각 자기 포도나무와 자기 무화과 나무에서 나는 것을 먹고 또 각각 자기 물 저장고에 물을 마시라. 마침내 내가 와서 너희를 사로잡아 너희 땅과 같은 땅으로 옮길 터인데 그 땅은 곡식과 포도즙이 있는 땅이요 빵과 포도원이 있는 땅이라. 주의하고 히스기야가 너희를 설득하여 이르기를, 주께서 우리를 건지시리라 하지 못하게 하라. 민족들의 신들 중에 어떤 신이 자기 땅을 아시리아 왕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냐? 하맛과 아르밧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스발와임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사마리아를 내 손에서 건져내었느냐? 이 땅들의 모든 신들 가운데서 누가 자기 땅을 내 손에서 건져내었기에 주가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져내겠느냐 하시느니라. 그러나 그들이 잠잠하고 한마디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그에게 대답하지 말라 하였기 때문이라. 그때에 힐기야의 아들로서 집안을 감독하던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기록관 요아가 자기들의 옷을 찢고 히스기야에게 가서 그에게 랍사게의 말을 고하니라.